마가복음 3장 13절 καὶ ἀναβαίνει εἰς τὸ ὄρος καὶ προσκαλεῖται οὓς ἤθελεν αὐτοὺς καὶ ἀπῆλθον πρὸς αὐτόν. 그리고 산 속으로 올라가신다. 그리고 그에게로 부르신다. 그 자신이 원하셨던 자들을. 그리고 그들이 그에게로 왔다. 먼저 예수님께서 ἀναβαίνω 하신다. 그리고 그에게로 향하여 부르신다. 두 개의 현재 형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원래는 과거 사실인데 일부러 현재형을 써서 더 생생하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ἀναβαίνω, ἀνά는 위로라는 뜻이고 βαίνω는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신다. 그런데 어디 속으로 가시냐면 산 속으로 올라가신다. 마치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로 시내산에 올라가는 그런 장면을 연상을 시킵니다. 그리고 엘리야 역시도 하나님의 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을 구약에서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로 향하여 부르신다. πρός는 어떤 방향으로, 그리고 καλέω는 부르다입니다. 그런데 부르다의 중간태가 쓰였습니다. 중간태는 상호작용이 있을 때 중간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게로 향하여 부르시는데 누구를 부르시냐면 οὓς 관계대명사가 쓰였습니다. 그가 원하셨던 자들, αὐτοῦς가 쓰여서 그 자신께서 himself, 예수님 자신께서 바로 원하셨던 그 자들을 그에게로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그에게로 왔다, 왔는데 ἀποέρχομαι입니다. 이들이 상호작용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부르셨는데 거기에 대한 응답을 하였습니다. 즉 응답을 안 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그들은 어디로부터 왔다 또는 갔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는데 그에게로, 예수님께로 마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나와서 떠난 것처럼, 또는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나와서 떠난 것처럼 지금 이들도 자신의 생계나 또는 부모 모든 것으로부터 떠나서 그에게로 갔다. 즉 예수님의 부르심에 인격적으로 응답을 한 상호작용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